네, 안녕하세요. 백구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지금 리플 차트가 보이죠? 제 구독자분들이 비트뿐만 아니라 alt도 좀 파동 관점으로 봐주실 수 있냐라고 여쭤보셔가지고 이 리플 차트 단기 관점으로 좀 분석을 해드리려고 합니다. 이번 영상은 리플이고요. 네, 일단 리플 차트 최저점부터 찾아볼게요. 저는 파동 관점을 봤을 때 전파동을 보지 않고 단기 파동을 볼 때는 최저점부터 찾습니다. 최저점이 여기죠. 6월 14일에 최저점이 나왔습니다. 여기 구간을 1시간 봉을 일단 보겠습니다. 1시간 봉으로 대략 여기네요. 여긴데 여기 움직임이 보시면은 1, 2, 3, 4, 5 마지막으로 짧게 5파동을 올려줬어요. 저는 여기를 임펄스 상승으로 보고 있습니다. 여기를 차트를 다시 4시간 봉으로 보시면은 여기가 하나의 1파동이 나오지 않았나로 보고 있고요. 여기서 지금 움직임이 세 가지 파동 나왔어요. 3, 그리고 여기서 세 가지 파동 나왔어요. 3, 여기서 1, 2, 3, 4, 5 다섯 가지 파동이 나왔어요. 3, 3, 5는 플랫이에요. 플랫. 여기를 어떻게 보고 있냐? 지워봤을 때 큰 러닝 플랫으로 보고 있어요. 이제 A, B, C 이런 플랫인데 C 파동이 A파의 시작점을 넘지 않는, 여기가 하나의 1이 되고 이 플랫이 2파동이 되겠죠. 그리고 여기 상승, 여기에 이 상승 파동을 저는 3파동으로 보고 있습니다. 3. 임펄스 상승 파동, 이 충격 파동, 파동 관점을 좀 배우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1, 2, 3이 나오면은 4파 이후에 한 파동 5파 상승이 남아 있습니다. 저는 지금 리플 차트를 이렇게 보고 있어요. 3파동 이후에 이제 4파동이 나와야겠죠. 4파동. 자료를 보시면은 이 4파는 3파의 50% 이상 되돌리면 4파가 아닐 수가 있어요. 저는 해당 관점을 대입을 해봤을 때 여기가 2고 3이 여기서 시작됐죠. 이 3파동의 크기를 재봤을 때 일단 0.5, 50%면 피보나치 0.5예요. 이 620원을 일봉으로 마감하지 않는 한, 이 620원을 일봉으로 마감하지 않는 한 한 번 더 상승이 남아있다라고 보고 있고요. 네, 다시 차트를 보시면은 오늘 이 0.5를 지켜주고 반등이 나와 주었어요. 재차 여기서 이 0.5 구간을 하방 이탈하는 일봉이 만들어지지 않고 쭉 올라간다라고 한다면 저는 여기서 다음 상승 5파동이 남아있을 가능성을 보고 있고요. 뭐 이런 식으로 올라가겠죠. 이런 식으로 올라갈 건데, 그럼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게 이 5파동이 어디까지 나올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 3파동의 고점이 790원대 라인이었어요.
만약에 5파동이 짧게 나오면은 800원 초반대까지만 나올 수도 있어요. 이런 가능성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크게 좀 나오면은 850원대에서 920원대까지도 나올 수 있다. 이렇게 저는 보고 있고요. 이렇게 리플 관점을 파동 관점으로 이런 식으로 좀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여기까지 리플 차트는 분석을 해드리고, 다음으로 저는 무료 텔레그램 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해당 텔레그램 방은 유튜브 영상 업로드보다 좀 더 빠르게 alt 관점이든 비트 관점이든 올려드리고 있습니다. 네, 해당 방은 무료이기 때문에 언제든 들어오실 수 있고요. 영상 하단 링크에 고정 댓글, 카카오톡 링크로 채널을 추가하신 다음에 참여라고 보내주시면은 언제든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. 들어오셔서 관점 받아가실 분들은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여기까지 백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